네, 온코닉테라퓨틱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장혜빈입니다. 자, 온코닉테라퓨틱스 일봉으로 확인을 해봤을 때 구월에 넘어 들어오면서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네, 이런 모습을 보면서 당연히 네, 차익 실현 매물까지 연출하는 건 당연한 거다라고 제가 여기 우리 개미연합군 채널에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드렸고요. 자, 단순하게 주가가 올라간다고만 해서 말씀드린 게 아니라 떨어지는 구간에서도, 자, 횡보를 하는 구간에서도 이 주식 여러분 놓치고 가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 이번에 이 무상증자 효과로만으로도 이렇게 장대 양봉이 연출이 됐죠. 자, 그 다음날 바로 어제 네, 조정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놓고 봤을 때 우리가 무엇을 봐야 되느냐라고 하면요. 일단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간단해요. 이 기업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이유, 아직까지 충분하게 재료가 차고 넘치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보시면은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이천이십 년도에 설립이 했어요. 제일약품의 스핀오프 형태로 만들어진 신약 연구개발 전문 바이오 기업인 거예요. 그래서 피 씨에이비 계열 그 유, 위식도 역류 질환 치료제인 자큐보, 그리고 항암 후보 물질 이중 하, 이중 표적 항암제 그 네수파립 아시죠? 예, 이 것들을 개발을 하면서 사업 분야를 계속 넓히고 있었죠. 사업 분야에서도 추가적으로 이 저분자 화합 물질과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신약 개발 중심으로 위산 유발 소화 질환 치료제 및 항암제까지 같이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연구 개발을 계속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이슈를 살펴보면 무상증자 결정이죠. 보통주 일 주당 세 주를 삼 주를 배정하는 무상증자를 공시를 하고, 그렇고 나서 주가 가치가 다시 한 번 더 재고 목적이 자큐보 성장의 자신감까지 표명이 됐습니다. 매출까지 같이 보게 되면은 현재 기존 매출 추정장치로 봤을 때는 백육십이억 원에서 약 무려 오십사 퍼센트가 높아져서 이백사십구억이에요. 매출 가이던스가 상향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상반기 실적으로만 봤을 때는 백팔십육억 원입니다. 영업이익이 이십칠억 원이에요. 이거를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흑자 전환에 성공을 이뤘죠. 자, 여러분 아시다시피 바이오라는 기업이요, 진짜 흑자가 많아요. 아, 흑자가 아니죠. 적자가 많습니다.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을 하게 되면은 주가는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흑자 전환에 성공을 해서 이목을 집중하게 됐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앞으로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단순하게 이 사만 원 선에서 강력하게 지지를 받으면서 사만 오천 원, 사만 칠, 지금 최고점이 사만 칠천오백오십 원이잖아요. 여기를 뚫을 수 있을 것인지가 안건인데 충분히 뚫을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거죠. 성공을 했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추가적으로 중국 임상 허가, 허가 신청이 들어가서 이 자사의 위식도 역류질환 치료제 자스타프라잔이라고 해요. 이 자큐보정이 중국 파트너사 리브존 제약이 임상 삼 상을 완료를 하고 품목 허가를 신청함으로 인해서 중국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이 될 거예요. 이 기대감이 아직까지 주가 반영이 안 됐다라는 사실 여러분들 꼭 좀 기억하시고 타점만 공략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쉽죠? 너무 쉽습니다. 왜냐? 돈 벌 수 있는 기업이고 지금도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이라는 건데, 현재 구간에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이 주, 주식 보면은 살아있는 생물이에요. 살아있는 사람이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사람이 투자를 해서 살아있는 사람이 투자를 하는 거라서 살아있는 생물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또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반복적으로 하면서 우상향을 할 수 있는 그림이 표명이 되는데, 이런 모습을 볼 때 정확한 타점을 언제 공략을 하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메뉴예요. 메뉴. 차트의 메뉴를 누르시고 신호 검색을 누르면 사용자 검색에 제가 요거 제가 직접 넣어놓은 매수, 매도, 그리고 강력 매수를 넣어놨어요. 매수, 매도, 강력 매수 이렇게 세 가지를 넣어놨습니다. 자, 매도를 할 때는 매도를 확실하게 하라고 지금 표시가 정말 재밌게 떴죠? 네, 이거를 참고를 할 수 있고, 이 매도와 매수를 하고 강력 매수 표시가 어떻습니까? 여러분, 진짜 이 수식을 제가 엄청나게 많은 이런 조합을 해보고 이런 조합도 해보고 저런 조합을 해봐서 이거를 건져낸 거예요. 그래서 이 수식을 여러분들께 신호 검색에 넣을 수 있게끔 알려드릴 거고요. 이 더블 이 아, 이거 누르, 누르면 이제 하는 거 있어요, 여러분. <laughs> 여기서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제 개인 자산이라서 구독자분들께만 공짜로 드릴 겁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번으로 수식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고요. 사 종 세트 해주시면 돼요. 조댓구알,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조댓구알 요 네 가지 확인하고 제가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저도 뭐 받는 게 있어요. 돈은 안 받아요. 네, 공짜입니다. 현금 지출은 없고 나는 돈 벌어가고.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신호 검색 알았다 이거야. 근데 내가 이 신호 검색 매수 매도를 알았는데 어떤 종목을 선정할지 잘 모르겠죠. 그럴 때 이 조건 검색 실시간을 같이 합니다. 지금 여기에 수식이 살짝 보일 거예요. 이 수식을 제가 이 수식도 같이 드릴 겁니다. 요, 여기 딱 조건 검색 장교수 일 번이라고 제가 해놨는데 이 순위랑 업종 전체 라인까지 제가 확실하게 넣어놓은 거고, 여기에서 종목을 골라가지고 이 신호까지 같이 뜬 거로 여러분들께서 반응을 하게 되면 안전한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성공률 구십 퍼센트 넘어요, 여러분. 무려 삼 년 동안 제가 다져놓은 거예요. 삼 년, 삼 년입니다. 코로나 이후에 다시 한 번 더 재점검했어요. 올해 일월 달에 다시 한 번 더 재점검해가지고 올려놓은 거니까 수식이라고 해놓으면 이 두 개 세트 세트로 혼자 단타 칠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좀 드릴 거니까요. 이렇게 해서 좀 이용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이육오 팔팔육칠 번으로 수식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앞으로 어떻게 성장을 할 것이며, 어, 근데 물론 리스크가 존재를 하죠. 전체적으로 긍정적인 것만은 아니에요. 주의할 부분이 존재를 합니다. 무상증자로 인한 유통 주식수가 늘어나면요, 단기적으로 희석에 대한 부담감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기관의 차익 실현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제가 기관들이 뭐라 그랬죠? 기관들은 대부분 다 단타쟁이에요. 단타를 치는 확률이 굉장히 큰데 장기로 가지고 있는 게 그렇게 희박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관들의 차익 실현 매물에 우리는 그대로 받아먹고 튀어 올라갈 걸 준비를 하면 되는 건데 고점에서 받아먹으면 안 되겠죠. 기관이 털고 나간 그 다음 주가가 떨어진 다음에 타점을 노려야 된다는 거 꼭 좀 기억하시고, 제가 타점 공유까지 같이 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어차피 이 기업, 올라간 기업이라고 해서 내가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네, 예, 이런 것들 진짜 다 뼈저리게 알고 있을 텐데 그게 타점 공략 잘못해서 그런 거거든요. 예, 그냥 기업에 대해서 스타일만 잘 파악을 하면 됩니다. 누가 주도를 잡고 있는 것인지. 자, 보시면 어제도 기관이 빠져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마이너스가 된 거예요. 고점에 더 올라갈 줄 알고 고점에 그저께 사신 분들. 그쵸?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 반등해서 올라갔죠, 여러분. 힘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을 캐치를 하고 잡아야 된다는 거죠. 매출은 빠르게 증가 중이지만 아직 적응증 확대가 임상 허가 진입, 해외 기술 수출 등에 대한 확장성이 완벽하게 확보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기대감을 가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라도 명분이 튀어지면 거기에 맞춰가지고 반등해서 반응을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비를 하고 대응을 해야 되는 게 필수적이라는 거예요. 또 추가적인 리스크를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항암 신약 후보 네수파립 등의 개발비, 돈을 많이 써야 됩니다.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나라 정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기술 수출에 대해서 외화벌이를 할 수 있는 바이오 기업을 밀어준다고 약속을 했어요. 금액이 엄청난, 여러분들 백조 단위로 지금 밀어준다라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현재 개발비 확대랑 영업비용에 대한 증가를 시키면서 적자폭이 늘어날 가능성이 크지만 괜찮다. 이미 흑자로 전환이 들어가면서 추가적인 자금이 들어올 수가 있고 거기다가 더불어서 지원금까지 확보했다는 소문들이 돌고 있는데요. 그 소문에 움직이지 마시고 정확하게 확실하게 뜨기 직전에 제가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엠바고 아시죠, 여러분? 이 엠바고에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찌라시와 보도유예 정보가 있습니다. 이 보도유예 정보, 보도유예 정보라는 것은 보도되기 전에 예, 잠깐 기다리는 그 타이밍에 이 정보를 제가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아시겠죠? 자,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주말 편하게 잘 보내시고요. 자, 하늘은 높고 말 뭐, 뭐죠? 청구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요. 가을은 하늘 참 높잖아요. 하늘 보고 한숨 쉬지 마시고 하늘 보고 즐겁게 좋은 공기 마시면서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월요일날 중요하니까 저랑 같이 월요일날 시초가부터 확실하게 잡아가자고요. 시초가 어떻게 잡느냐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바로 여기 시초가 공략 주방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오늘도 오전 여덟 시가 대체 되지 전에 다날 드렸죠. 네, 시초가 매수입니다. 무조건. 그리고 미투온 드렸죠. 자, 오늘 샀다가 무조건 오늘 팝니다. 또 한 종목 뭐 드렸으면 블루엠텍 들었습니다. 이 블루엠텍은 우리 그 개미연합군 채널에서 제가 한번 언급을 해드렸어요. 이번 주에. 왜냐? 올라갈 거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제가 보여드릴게. 뭐 안 본다고 안 보면 아나? 내가 보여드려야지 알지? 자, 여기 개미연합군 채널이에요. 그쵸? 채널에 동영상 들어가서 여러 가지 많은 종목들이 있지만, 자, 여기 온코닉테라퓨틱스 찍어드렸죠. 블루엠텍 찍어드렸죠. 제가 찍어드린 봐요. 여기 뭐라고 써있습니까? 돈 벌 수 있다고 써있죠, 여러분. 그 이후 이 썸네일 기억하시고 꼭 클릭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큰 돈 벌어가시길 바랄게요. 오늘 블루엠텍 볼까요, 여러분? 어땠는지 너무 좋아요. 그쵸? 자, 제가 이렇게 미리 잡을 수 있도록 여기 빨간색 강력 매수 화살표 떴죠? 자, 그러면 어떻습니까? 당연히 그 다음날 바로 매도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왜냐? 가능성이 더 크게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들께서 그 다음날 바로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이런 그림이 나와졌기 때문에 떨어지는 날 그저께 제가 영상을 찍어드린 거예요. 날짜 보여드릴까요? 이때가 며칠입니까? 이때가 구월 십칠일이에요. 그쵸? 구월 십칠일인데 제가 찍어드린 영상 한번 확인해보면, 자, 구월 십칠일에 영상 찍어드렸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은 십구일입니다. 떨어질 때 찍어드렸어요. 올라갈 때 찍어드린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 종목 매수를 하셨으면 여러분들 지금 몇 프로입니까? 몇 프로입니까? 지금 마지막에 이날 잡아서 만약에 종가에 잡았다 쳐요. 종가에 오천구백 원에 잡았는데 지금 육천삼백이십 원입니다, 여러분. 아니면 그 다음 날이라도 잡아서 제가 이게 물론 무조건 이렇게 영상 찍어주고 나서 다음 날 제가 어, 매수하세요라고 사인을 보내드려요. 그렇다면 조정 이후의 반등, 여러분들 조정 이후의 반등에 있는 이후 블루엠텍이 왜 튀어 올라갔는지 설명까지 해드렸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시초가 잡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바로 안내해드릴 거니까 월요일날 돈 벌고 시작하자고요. 아시겠죠? 감사합니다.